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강력했던 것으로 유명한 스파르타 군대. 그렇게 강력했던 스파르타를 한방에 무너뜨린 요물이 있습니다. 그리스 도시국가 폴리스는 서로 굉장히 많은 전쟁을 치렀습니다. 사 년에 한 번 있던 올림픽 제전은 이때만이라도 전쟁을 하지 말자고 생긴 이벤트였을 정도였죠. 그러다 보니 이들은 실전 능력이 매우 뛰어났고 장교들의 전술도 훌륭했습니다. 그리스 최악, 최후의 적이었던 페르시아는 오리엔트를 석권한 무시무시한 제국이었지만 이들은 숫자만 많았습니다. 훈련도가 크게 떨어졌고 전투에 대한 의욕도 별로였죠. 그리스는 이들과 몇 번 싸워보자 이들을 겁낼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접근전에서 슥슥 해버리면 모두 흩어져 도망가기 바빴으니까요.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싸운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승자 스파르타는 전쟁이 끝나자 즉시 페르시아 원정을 합니다. 병사 고작 수만 명, 오합지졸 페르시아 군대를 상대로 연전연승합니다. 페르시아는 전쟁으로는 도저히 스파르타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죠. 그래서 전략을 바꿉니다. 전쟁에 대한 재능은 그리스인에 뒤질지언정 페르시아는 그리스보다 부유한 국가였습니다. 스파르타 통치 방식에 불만을 품은 아테네와 테베에 군자금을 대며 반란을 일으키도록 했죠. 전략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스파르타의 왕 아게실라오스는 퇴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페르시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테네, 테베 등의 군자금을 대는 것에 더해 고위층들에게도 개인적으로 뇌물을 줬습니다. 스파르타의 지도자들에게도 금은보화를 듬뿍 안겼습니다. 그리스 사방에 금화를 뿌렸습니다. 마치 한국은행이 전국민에게 갑자기 일억씩 나눠준 것과 비슷했습니다. 와, 듣기만 해도 엄청 좋죠? 그리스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난데없는 공짜돈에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행복의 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리스를 때린 황금비는 하이퍼인플레이션의 파도로 돌아왔습니다. 일찍이 이런 풍요를, 인플레이션을 경험하지 못한 그리스 지도자들은 쩔쩔맸죠. 혼란기를 틈타 선동가들이 날뛰었습니다. 아테네의 민주정치는 중우정치로 전락했고 스파르타는 사치와 향락에 빠져 막강한 군사력을 유지하던 실질 강건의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기원전 삼백칠십일 년 레우크트라 전투에서 스파르타군은 테베군에 참패합니다. 그리고 그 테베도 막대한 재화 속에 허우적대느라 얼마 가지 못해 혼란에 빠졌고 북방의 야만족, 마케도니아의 그리스 폴리스는 차례로 정복당합니다. 우리는 한 번쯤은 돈벼락을 꿈꿉니다. 스팸 메일함에 흔히 보이는 어떤 거대 유산 상속자가 내게 돈을 준다는 일이 정말로 일어나길 원하죠. 하지만 거대한 재화가, 막대한 부가 과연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스파르타와 그리스의 멸망은 풍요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다시 한번 재점검해보도록 합니다.
오늘 영상은 풍요와 거품의 역사를 읽고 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고요. 풍요와 거품의 역사는 돈이 인류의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왔는지, 풍요라는 충동을 참지 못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거품을 만들어냈고 또 어떻게 망해갔는지를 너무나 아주 재밌고 쉽게 쓴 책입니다. 황금 만능주의 시대를 사는 우리들, 꼭 한번 읽어봤으면 합니다.